자, 그러면 단원 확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시작할게요. 두 점 사이에는 이십 쿨롱의 전하를 옮기는데 팔십 줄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면 두 점 사이의 전압은 어떻게 될 것이냐. 자, 문제를 보니까 전하 또는 전위차에 대한 정의를 나타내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전하가 운반할 때 소비되는 에너지 공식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얼마죠? 전하가 운반할 때 소비되는 에너지 W는 큐브이 줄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정의식을 통해서 V는 Q분의 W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전하량은 이십 쿨롱이 되고요. 그리고 전하가 운반할 때 소비되는 에너지 또는 전하가 옮겨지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팔십 줄이라고 했으니까 자, 팔십에서 이십을 나누면 되겠죠? 그러니까 몇 볼트가 됩니까? 사 볼트가 되고요. 이때 전압에 대한 단위는 볼트도 있겠지만 자, 여기 정의식에 의해서 줄 per 쿨롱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점 같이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 함수로 표시되는 전류가 도선에 삼 초 동안 흘렀을 때 통과한 전 전기량은 얼마가 될 것이냐. 자, 여기서 전기량이라는 거는 우리가 전하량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하량을 물어보는 공식이 나오면 우선 전류에 대한 정의식부터 쓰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전류에 대한 정의식 아이디티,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전류는 얼마냐? 자, 디티분의 디큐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해 시간적 변화에 따라 얼마만큼의 전하가 통과했을 것이냐. 자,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변수 분리시키면 어떻게 돼요? 미소한 전하량 디티라는 거는 전류 곱하기 디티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를 통해서 자, 여기서 요구하는 전 전하량 또는 전, 전, 아, 또, 또는 전 전기량 large Q는 자, 미소 전하량을 적분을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요, 미소 전하량 공식은 어떻게 됩니까? 전류를 시간에 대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integral 아이티 디티에다가 이때 적분 시간을 대입합니다. 자, 영 초부터 티초까지를. 자, 그럼 함수를 각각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적분 구간은 우리가 삼 초 동안 흘렀을 때라고 하니까 영부터 삼 초까지가 되겠고요. 자, 이때 전류 함수는 이티의 자승 플러스 팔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적분 공식 어떻게 돼요? 적분 공식. 자, integral x의 n승을 x에 대해서 적분을 해라 하게 되면 우선 지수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가지고 분모로 내린다라고 했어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x의 n 플러스 일이다 라고 얘기했죠? 물론 이 뒤에 적분상수가 있겠지만은 우리 자격증 시험에서는 적분상수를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어요. 해서 여기 공식에다가 자, 여기 공식에다가 자, 앞에서부터 하나하나 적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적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뭐 한다고요? 지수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서 분모로 내린다라고 했어요. 그럼 자, 여기다가 플러스 일을 시켜주면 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내려주게 되면 삼분의 이의 t의 삼승에다가 적분 구간은 영부터 삼 초까지가 됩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자, 여기도 적분시켜주면 돼요. 현재 지수는 일 승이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일을 해주게 되면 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밑으로 내리면 이분의 팔, 즉 얼마가 나와요? 사 티의 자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적분 구간 어떻게 합니까? 자, 삼을 대입해서 나온 결과값과 영을 대입해서 나온 결과값을 빼주면 되는 거죠. 근데 물론 영을 대입하면 영이기 때문에 굳이 대입해서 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분의 이에 자, 삼 대입하게 되면 곱하기 삼의 삼승이 되겠고요. 플러스 사 곱하기 t에다 삼 초를 대입하게 되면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현재 삼과 삼의 삼승이 지워져서 삼의 이승이 되니까 삼의 이승은 구가 되겠죠? 그러면 이, 구, 십팔에다가 더하기 자, 사, 구, 삼십육이 되겠죠. 그럼 따라서 몇 쿨롱 나옵니까? 오십사 쿨롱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답은 예, 삼 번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전압에, 자, 일정 전압이라는 거는 전압의 크기가 안 바뀐다는 얘기예요. 자, 직류 전원에 저항을 접속하고 전류를 흘릴 때 이 전류값을 이십 퍼센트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저항값을 몇 배로 해줘야 되냐. 자, 현재 보니까 자, 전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I는 R분의 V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현재 이때 전류값을 이십 퍼센트 상승하기 위해서 이 저항을 얼마만큼 변화를 줘야 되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전류가 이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에 대한 저항을 우리가 알엑스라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알엑스는 변화된 전류 아이엑스분의 V가 되고요. 이때 아이엑스라는 거는 초기 전류, 초기 전류의 이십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그럼 얼마가 됩니까? 일 점 이 아이분의 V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일 점 이분의 일 계산기로 누르면 얼마가 나오냐? 영 점 팔삼이 나올 거예요. 자, I분의 V. 그럼 이게 뭡니까? I분의, I분의 V는 자, 자리 바꿔서 초기 저항 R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엑스 값은, 알엑스 값은 영 점 팔삼 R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저항의 팔십삼 퍼센트 크기의 저항을 설치하게 되면 전류를 이십 퍼센트 올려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per sec는 몇 와트에 해당하게 될 것이냐. 자, 와트라는 거는 예, 우리가 전력이죠. 전력의 단위죠. 그래서 자, 전력 파워라는 거는 초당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소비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해서 에너지의 단위 줄, 그 다음에 시간의 단위 sec. 해서 줄 per sec를 우리가 이하 와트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에서 일 킬로그램 메타 per sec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 킬로그램을 뉴턴으로 바꾸면 중력 가속도 구 점 팔을 곱해줘야 되겠죠? 해서 일 킬로그램 메타 per sec라는 거는 중력 가속도를 곱해서 구 점 팔 뉴턴 메타 sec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요. 뉴턴 메타가 바로 뭐예요? 제가 일이라는 거는 일의 정의 어떻게 됩니까? 어떤 질량 엠 킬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질량을 자기 바닥이고요. 제가 여기다가 힘 F를 주면은 당연히 이 물체가 이동을 하겠죠. 근데 제가 힘을 줬는데 이동을 안 했어요. 그럼 우리가 일을 안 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일했다는 정의는 뭐예요? 힘을 가해서 몇 메타만큼 이동을 할 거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은 힘 곱하기 거리가 된다. 다시 말해서 뉴턴 메타가 이하 줄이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뉴턴 메타가 곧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줄이 되는 거고요. 줄 per sec가 뭐가 됩니까? 이하 와트가 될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정답은 구 점 팔 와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에이비 단자에 이백 볼트를 가할 때 저항 이 옴에, 자, 여기 있죠? 이 옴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가 될 것이냐. 자, 우리 직류회로의 그러니까 일 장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예요. 자, 이렇게 직병렬 회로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에이비 양단자에, 에이비 양단자에 이백 볼트라는 직류 바이어스를 걸어줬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해석할 때 제일 먼저 할 게 뭐냐? 회로의 합성 저항입니다. 자, 회로 합성 저항을 알 제로라고 한다고 하면은, 자, 여기는 이 점 팔, 직렬 라인이죠. 이 점 팔 옴 더하기, 자, 여기 알 원과 알 투는 서로 병렬 접속입니다. 자, 병렬 시 합성 저항 어떻게 구해요? 합분의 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합분의 곱으로서 풀이하면 됩니다. 그럼 오분의 육이니까 일 점 이가 되겠죠? 그러면 합성저항 얼마요? 사 옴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회로에 흐르는 전전류 I는 얼마냐? 자, 여기 있죠? 전압원으로부터 출발하는 전전류 I는 얼마냐? 자, 회로 합성저항분의 전체 전압 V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합성저항은 사 옴이 될 것이고 전전압은 이백 볼트가 되니까 오십 암페어가 흘러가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십 암페어가 지금 요렇게 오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노드점, 자, 전류가 분배가 되는 꼭지점을, 자, 이 마디를 우리가 노드다라고 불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노드를 통해 아이 원과 아이 투가 분산하게 되는데, 이때 아이 원 공식은 어떻게 돼요? 자, 전류 분배 법칙 공식을 활용하면 됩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외웠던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알 원 플러스 알 투 분의 내가 가고자 하는 상대방 저항 알 투 곱하기 전전류가 된다 이런 얘기죠. 반드시 다시 할게요. 저 헬기 소리 좀 크죠?
들어갔는지는
아, 그래요? 아, 아까부터 계속 <laughs> 헬기 나와가지고 일부러 소리를 조금 조금씩 크게 하고 있는데 되게 신경 쓰여요.
오 번부터
네, 오 번.
자, 다음으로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에이비 단자에 이백 볼트를 가할 때 저항 이 옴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가 될 것이냐. 자, 저항 이 옴이라는 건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 장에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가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에이비 양단자에 이백 볼트의 전압원을 가합니다. 이렇게 직류 바이어스를 걸어줄게요. 자, 그럼 우리 회로 해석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회로 합성 저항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 R 같은 경우에는 직렬 접속이고요. 알원과 알투 같은 경우에는 병렬 접속이죠. 그럼 병렬 시에 우리 합성 임피던, 합성 저항 어떻게 구합니까? 합분의 곱으로서 구해지죠? 그래서 이 점 팔 플러스 여기 합성 저항은 합분의 곱 이 플러스 삼분의 이 곱하기 삼. 자, 그럼 오분의 육이니까 전체적으로 일 점 이가 만들어지죠? 그럼 이때 저항값은 몇 옴이다? 사 옴이 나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로부터 회로에 흐르는 전체 전류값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전체 전류라는 건 여기 있는 전압원으로부터 최초로 출발하는 이 전류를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전체 전류 I는 합성 저항분의 전체 전압이 되겠습니다. 해서 사분의 이백 볼트가 되니까 오십 암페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자, 회로에서 우리가 오십 암페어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을 때, 자, 이 노드점. 자, 여기를 우리가 노드라고 부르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마디라고 불러줍니다. 이 마디를 통해서 분배되는 아이 원과 아이 투를 구해보자. 그럼 전류 분배 법칙을 쓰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앞에서 외웠던 공식 아이 원은 자, 여기가 알 원이고요. 여기가 알 투예요. 알 원 플러스 알 투 분의 내가 가고자 하는 상대방 저항 알 투 곱하기 전전류다라고 표현했죠. 반드시 외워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얼마가 됩니까? 알 원 플러스 알 투, 이 플러스 삼이죠. 이 플러스 삼분의 상대방 저항 삼 곱하기 전전류 오십 암페어가 됩니다. 그럼 이게 오가 되니까 지워지게 되면 십이 돼서 몇 암페어가 돼요? 삼십 암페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로부터 아이 투 값은 얼마가 돼요? 오십이 들어와서 여기에 삼십 암페어가 빠졌다는 얘기는 나머지 여기가 이십 암페어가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이십 암페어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답은 바로 여기서 끝났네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이 번이 정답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렇게 전류 분배 법칙을 안 쓰더라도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우리가 병렬시. 자, 우선 직렬부터 할까요? 직렬시에는 전압이 분배되지만 전류가 일정하다라고 했고, 병렬 회로 같은 경우에는 병렬 회로는 전류가 분배되지만 여기에 걸려진 양단 사이의 전압은 일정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최초에 이백 볼트를 가해진 상태에서 오십 암페어가 흘러가지죠. 그러면 자, 여기 이 점 팔 옴에서 발생되는 전압 강하는 어떻게 돼요? 자, 전압 강하는 오십 곱하기 이 점 팔이 되는 거죠? 그럼 오, 이십, 팔, 오, 사십이니까 백사십 볼트만큼 강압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 볼트를 가하면 여기서 백사십 볼트만큼 떨어져서 뒷단에 육십 볼트가 걸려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병렬회로 양단에는 양쪽에 육십 볼트가 걸리겠죠? 그럼 육십 볼트에 이 옴이 걸리니까 몇 암페어? 삼십 암페어가 흘러가게 될 것이고, 육십 볼트에 삼 옴이 걸리면 이십 암페어가 흘러가는 것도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압 강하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겠고 또는 전류 분배 법칙을 이용해 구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쪽으로 계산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회로에 I가 십 암페어다. 자, 여기 전류원이 나와 있네요. 정전류원이 십 암페어다. 자, 이때 컨덕턴스 지원이 사 모우고요. 여기가 사 모우가 되고요. 물론 컨덕턴스라는 거는 저항의 역수다 이렇게 말했었죠. 자, 그 다음에 지투가 육 모우일 때, 육 모우일 때 지투에서 소비되는 전력은 얼마냐? 자, 소비 전력 P는, 자, 우선 전력에 대한 정의는 초당 얼마만큼의 에너지가 소비가 됐냐? 근데 이거 풀어주게 되면 전압 곱하기 전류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에 옴의 공식을 대입하면 I 자승 R, R분의 V 자승이라는 공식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소비 전력을 알아보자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요 공식 한번 써볼까요? 요 공식. 자, 전류 소스가 나와 있으니까 I 자승 R이라는 공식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투 여기니까 이곳으로 흘러가는 전류 아이투 값을 구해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앞에서도 했던 것처럼 전류 분배 법칙 아이투라는 거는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내가 가고자 하는 상대방 저항 알원 곱하기 전전류가 됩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저항이 아니라 컨덕턴스로 표시가 돼 있죠? 물론 여러분들한테 컨덕턴스 공식을 알려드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항의 역수를 컨덕턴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원분의 일 플러스 지투분의 일 분의 지원분의 일분의 I입니다. 그럼 이거 통분시켜 줄게요. 통분시켜 주게 되면 자, 지원 곱하기 지투분의 올라가서 곱하고 올라가서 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지원 더하기 지투에 지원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우리가 번분수에서 부모자, 분모자리, 분자자리 이렇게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원끼리 서로 이렇게 약분이 돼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지원 플러스 지투분의 지투 곱하기 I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요 공식과 요 공식만 가지고 어떻게 말을 하느냐. 우리가 전류를 구할 때는 R분의 V 또는 저항의 역수를 지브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관계에서 아이투를 구하기 위해서 아이투는 전전류가 분배됩니다. 어떻게? 알원 플러스 알투에다가 자, 지금과 같이 이 R이라는 건 저항과 반대 개념이에요. 역수관계예요. 그래서 저항이 상승하면 자기 저항이 상승하면 자기 전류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전류가 줄어든다는 건 상대방 전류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반비례적인 관계를 가지면 여기다가는 뭘 써라? 상대방 저항값을 올려줘라. 다시 말해 상대방 저항이 올라가면 상대방 전류가 줄어들죠. 그 말은 뭐다? 자기 전류가 올라가진다라는 개념으로서 표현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컨덕턴스로 바꿔주게 되면 컨덕턴스는 전류와 컨덕턴스가 비례관계예요. 그러니까 자기 컨덕턴스가 올라가야 자기 전류가 증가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례적인 관계가 나오면 여기에 뭘 써라? 아이투 쪽에 있는 자기 컨덕턴스를 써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물론 이게 이론 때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기억을 해주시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아이투 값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지원 플러스 지투, 사 모우 플러스 육 모우죠? 그러니까 사 플러스 육 모우의 자기 컨덕턴스 육 모우 곱하기 전전류 십 암페어. 그럼 약분되면 어떻게 됩니까? 육 암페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따라서 어, 소비 전력은 얼마냐? I 자승 R을 대입하면 되는데 이때 R이 컨덕턴스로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투분의, 자, 이것도 알투라고 써야 되겠네요. 지투분의 아이투의 자승이다. 이것도 아이투라고 써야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컨덕턴스 지투는 육 모우, 그 다음에 전류는 육의 제곱이니까 약분시키면 육 와트가 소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이십 배로 하려면 배율기의 저항 알엠을 전압계의 저항 알브이의 몇 배로 해야 되느냐? 자, 이거는 뭐 제가 배율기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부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부하 양단 사이의 전압을 재려고 하는데 이때 계측기 안의 회로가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전압계 회로. 자, 여기를 단자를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양쪽에 이렇게 프로브를 연결해 전압을 측정한다 이렇게 말했었죠. 그럼 전압의 측정 범위를 확대시켜주기 위해서 여기에 배율기 저항과 실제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전압 코일로 구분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측정되는 부분은 바로 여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 측정되는 전압을 우리가 브이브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압계에 대한 전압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분배되는 저항이다 라고 해서 R, 어, 브이엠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때 이 코일이 가지고 있는 저항값을 알엠이라고 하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배율기의 저항이라고 하도록 하고, 이때 전압계 코일, 전압계 코일이 가지고 있는 저항을 알브이라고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 양단 사이에 걸려진 전체 전압에 대한 개념은 얼마가 돼요? 브이브이 플러스 브이엠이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측정되고 있는 전압은 요만큼이다 이런 얘기예요. 요만큼이다. 그래서 몇 배만큼 배율이 됐을 것이냐. 그래서 배율 M이라는 거는 자, 전압계에서 측정된 전압 브이브이에다가 양쪽에 실제 인가되고 있는 전압 얼마가 돼요? 브이엠 플러스 브이브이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직렬 회로 시엔 전류가 일정하기 때문에 전류로 전부 나눠주게 되면 알브이분의 알엠 플러스 알브이가 됩니다. 그럼 서로 알브이끼리 약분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알브이분의 알엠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따라서 요 일 넘겨주면 어떻게 돼요? 자, 알브이분의 알엠이라는 거는 배율 엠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로부터 배율기 저항은, 배율기 저항 알엠은 알브이 가로 열고 엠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물어본 게 바로 뭐였어요? 배율기의 저항은 실제 전압계가 가지고 있는 저항의 몇 배로 해야 되냐? 그럼 실제 전압계가 가지고 있는 저항값에다가 내가 올리고자 하는 배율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몇 배를 올려놨어요? 이십 배를 올려놨죠? 그러니까 이십 마이너스 일하면 예, 알브이의 십구 배의 크기로 만들어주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 뭐냐? 자, 우리가 배율을 이십 배로 잡았다. 그럼 여기가 지금 십 볼트가 측정되면 실제 이 전압계에서 몇 볼트의 인디케이터 표시가, 인디케이터 나옵니까? 그러니까 표식이 나오, 나오나요? 그러니까 요거의 이십 배니까 이백 볼트가 측정됐습니다라고 표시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배율기에 대한 내용인데 어, 우리 기사 시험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어, 그래서 기사 응시자분들 중에 이런 배율기, 분류기가 좀 복잡하다. 그럼 과감하게 지우시고요. 내가 만약에 공기업이나 공무원 시험을 본다. 그럼 이런 문제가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이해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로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Y결선 회로와 등가인 델타 결선 회로의 에이비씨 값은 얼마가 될 것이냐. 그러니까 Y결선을 델타 결선으로 바꿔봐라. 자, 우리가 이론 시간에 다 연습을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 A 값. 자, A 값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우선은 이제 자, 우리 Y결선은 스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스타가 나오면 항상 분자 자리에 왕, K를 써주라. K를 써주라. 그리고 A가 되면 자, A 저항을 구하고 싶으면 자, 우리 K 쪽의 저항을 바라봐라. 자, K 쪽의 저항을 바라봐라. K가 바로 누구였습니까? Y결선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A가 K를 바라보면 누가 있어요? 알씨 저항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K라는 건 뭐예요? K라는 거는 자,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서 모두 더한 걸 K라는 상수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알에이, 알비 플러스 알비, 알씨 플러스 알씨, 알에이 분의 알씨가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K 값부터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곱하면 얼마가 돼요? 일 곱하기 삼은 삼. 요렇게 곱하면요. 이 곱하기, 아, 삼 곱하기 이는 육. 두 개 곱하면 이가 되겠죠? 그럼 다 더하게 되면 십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K 값은 십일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A 값, B 값, C 값 다 어떻게 한다고요? 분자는 전부 다 K다. 그리고 A를 구하고 싶으면 K를 바라봐라. K를 바라봐라. 누가 있다? 알씨가 있고. B를 구하고 싶다. K를 바라봐라. 누가 있어요? 알에이가 있고. C를 구하고 싶다. 그럼 C를 K 쪽을 바라보면 알비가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알씨 값이 현재 이가 되니까 이분의 십일이 돼 있고요. 알에이 값은 현재 일이 돼 있으니까 일분의 십일이 되고요. C의 값은요, B가, B가 삼이니까 삼분의 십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정리한 건 일 번이 되겠네요. 자, 문제가 딱 여기까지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저항의 델타 결선을 Y 결선, 아, 거꾸로 됐죠? Y를 델타로 또는 반대로 델타를 Y 결선으로 등가 변환시키는 거는 정말 회로 해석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항의 직병렬 접속이라든가 또는 이런 Y 델타 등가 변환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론 정리를 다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일 장에 관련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